받았어요. 말씀을 듣고 받았고 역사가 일어나요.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찔림을 받았어요. 우리가 어찌 알고. 그리고 그랬더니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그 죄사함을 받으면 너희가 하나님의 선물을 얼마든지 받는다. 진짜 얼마든지 받을 수 있어요. 나는 막 오늘 우리 간택 간사님하고 맨날 다니니까 목사님 막 응답 봉투 막 이야기하면 너무너무 신나 막 하나님이 막 이렇게 채워가고. 근데 왜 이렇게 채워가냐면 저 사람 아예 작정했어요. 하나님, 나는 1000개 응답을 받겠습니다. 그래도 조지뮬러보단 작아. 조지뮬러는 말씀만 내리면 붙들고 기도했대요. 조지뮬러의 응답 5만 번 받았대잖아요. 조지뮬러보단 작아. 여러분, 나는 그렇게 받겠습니다. 그냥 나는 작정한 거예요. 하나님, 나는 1000개를 받겠습니다. 입을 열으세요. 아니, 나는 받아야 할 사람이에요. 말씀을 붙들고 조지뮬러가 기도했더니 얼마든지. 나 오늘 임재 소식도 난 솔직히 말해서요, 임재 공부시키지 말고 임재 내버려둬라. 별로 공부 뭐 그렇게 막 강요하지 말아라. 저 사람이 생각해봐요. 자기 거라면 물불 안 가리는데 임재를 만약에 잡았다 하면 어찌겠어요. 내가 처음부터 얘 잡지 말아라. 공부하고는 손 떼라. 내비둬라. 그래서 내 말에 순종하냐라고 무서워서 못 건드렸대요. 그 어떻게 되든 간에 그냥 내비뒀대. 내가 임재 내버려둬라. 막 임재를 만약에 볶아먹기 제일로 강남 엄마들 소질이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잖아요. <laughs> 이제 강남 엄마들이 막 그런다는데 이제부터는 의대 가려면 초등학교가 아니라 뭐 유치부 때부터 특수교육을 시킨다 그래요. 초등학교도 또 늦대요. 근데요. 유치부 때부터 시켜야 된대요. 근데요. 강남 엄마들이 무섭죠. 애들이 사는 게 아니죠. 정말 무서워요. 또 그렇게 살려면 살 것 같지가 않아. 근데 우리 임재가 종교에서요, 이제 그 랭킹의 반에 들어가는 그 응답까지도 받고 있대요. 반이 아니라 종교를 랭킹하는. 그 얘기 들으니까 제가 세상에 걔는 엄마가 다 손 떼고 놓아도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니까 그것도 지 스스로 너무 아쉽다고 더 할 수 있는데 스스로 막 너무 기특하잖아요. 반이 아니라 종교의 랭킹을 이제 수위를 노리고 있다니.
여러분, 하나도 은혜 안 받은 얼굴로 지금 찝찝하게 쳐다보는데, <laughs> 여러분, 임재가 네가 그렇게 될 아이가 <laughs> 아닌처럼 하나님이 너무 기적처럼 하나님 만들어주신 거예요. 전 등수가 문제가 아니라 임재 입에서 나는 정규 배통 안에 들 수 있는데 그 말을 했다는 그 꿈을 품고 소망하고 있다는 그 성품을 가지게 됐다는 게, 나는 별 수 없는 놈이야, 나는 안 되는 놈이야, 그러지 않았다는 게, 그게 고마운 거예요. 그것만 돼 있으면 앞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런 얘기하는 건 화를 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도요, 내게는 더 크게 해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하나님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오늘 엄지원 내가 전도사님 얘기를 했는데 보세요, 세상에 거의 한 번도 안 가본 분이래요. 할머니, 시어머니, 자기 어머니 다 불교 절만 믿었대요. 근데 내가 교회 가게 생겼네요. 근데 세상에 손주가 와서요, 할머니 교회 가자고 하는데 마음에 확 녹아내리더래요. 내가 가야겠구나. 이건요, 성령님이 아니면 얼마든지. 할머니가 대놓고 저렇게 말한다니까요. 목사님, 내가 갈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마음이 녹아내리더래요. 가야겠구나. 기도하지 않은 게 왼수야. 안 된다고 포기한 게 왼수야. 하나님은 할 수 있더라고. 얼마든지. 성전아, 내가 예배 수업 시간마다 뭐라고 말하라고 그랬지? 예, 예수님 나 축복해 주세요. 김세주 집사님 물어보려고 했더니 어디 갔냐. 내가 그렇게 답을 알려줬는데, 신방 때 알려줬는데 아무 기도 안 하고, 나는 뭐 기도할지 몰라요. 머리가 하얗거든. 한 가지만 기도해라. 하나님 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내 자녀를 축복해 주세요. 돈 주라 못 주라가 아니라 하나님 복된 자 만들어 주세요. 내 모습이 어때도 복되게 하세요. 하나만 기도한다 하면 다른 거 머리가 나는 하얘요. 하나만 해라. 하나님 나 축복해 주세요. 진짜 축복의 비가 떨어질 거예요. 성령도 축복으로 떨어질 거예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이 말을 듣고 받아야 돼요. 받고 어떻게 해요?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 말씀을 받고 은혜 받아서 결단해서 힘내서 소용없어요. 세례까지 받아야 해요.
세례를 받아야 돼요. 이 말은 구체적으로 그 말씀대로 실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받은 사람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몇이나 됐다고? 3,000이나 더하니라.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에. 여러분 3,000명 안에 들으세요. 말씀을 듣고 찔렸고 말씀을 받았고 세례를 받았고, 그리고 여러분 3,000명이나 움직여졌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지금도 3,000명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여러분 이 숫자 안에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정말 애기처럼 진짜 따라 붙으라고 내가 그랬어요. 하나만 하라니까. 하나만. 하나만 뭐라고, 머리가 백지야. 난 뭐라고 기도할지 몰라. 하나만 하라고 그랬어. 뭔 기도하라고요? 예수님 나 축복해 주세요. 예수 나의 축복 선포하라고요. 하나만 해도 돼요. 따라 붙으세요. 하나님 나 좀 해주세요. 하나님 나 좀 해주세요. 그게 뭐 어려운 기도예요. 그게 기도 하나도 안 어렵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주세요. 진짜 정말 여러분 우리 안택간사 그래서 간증들은 내가 너무너무 신난다니까. 가만히 있어도 안 돼, 온대. 가만히 있어도 온다는 거야. 그게 올 수밖에 없어. 진짜 믿고 하면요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 제가 경험한 거고 제가 그 영을 impartation 시킨 거니까 제발 같은 성령님 역사해달라고. Impartation 한 거니까. 목사님에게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했던 것처럼 하나님 내게도 해주세요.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리사가 그렇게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게도 해주세요. 내게도 이런 응답을 채워주세요. 그 얘기했더니 심방대원에 가갖고 뭐라고, 나 내가 뒤통수 안 맞은 줄 알아. 다행인 줄 알아. 내가 그때 심방 시작 전부터 화를 냈기 때문에 중간에 그때 화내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입을 다물었는데, 아우 난 응답봉투 때문에 어떡하려나 몰라 그냥 걱정했는데 목사님이 그런 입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나는 응답봉투 어떻게 쓸까 고민하고 있는데 목사님 응답봉투 이야기하고 있어요. 막 왜 고민해. 정답을 말하라니까 말을 저렇게 밉게 해가지고 내가 혼내킬라 하다가 내가 참았는데 본전도 못 찾아 그런 말을. 그러지 말고 하나님 내게도 주실 거죠?
답을 말해. 아우 나 어떻게 재워요? 어떻게 한다 이거 뭐 청이 어떻게 재운다. 안태기한테 나 빌려줘. 나 끼워줘. 그러지 말고 하나님 내게 더 크게 주실 거죠. 답만 말해. 그런 쓸데없는 말 잠잠하고 한마디도 말하지 말라고죠. 부정적인 말은 대답하지 말아요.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마라. 끊어버려요. 여러분은 꽃만 피해야 돼. 환하게 가야 돼. 주님이 승리의 깃발을 들고 빗속으로 막 뛰어 들어갔으니까 여러분 따라가면 돼. 이제 어떤 것도 승리하고 이겨지게 할 거예요. 이제 빛을 선포했으니까 담대하게. 지금 아무것도 쓸 게 없는 게 아니라 날마다 기적이야. 어느 분이 저에게도 막 그냥 나도 응답봉투 주라고 하도 그래가지고 제가 응답봉투를 줬는데 제가 그랬어요. 한 날도 빼지 말고 받아라. 그게 하나님 명령이었어요. 안 되면 성령의 바람이라도, 하나님이 지나가는 바람이라도 불어줄 거니까, 하나님이 시원하게 바람이라도 불어줄 거니까 하루도 빼지 말고 받으려고 해라. 그게 하나님 명령이더라고요. 야, 갈수록 더욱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더라고요. 하루도 빼지 말고 받으려고 그래라. 하나님 오늘은 뭐 줄 거예요? 여러분, 난 하나님 영광 드릴 거니까 하나님 오늘은 뭐 줄 거예요? 여러분 하루도 빠지 말고 받으려고 해요. 여러분 받으셔야 해요. 지금도 순종하지 않고 이걸 실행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니까. 은혜 아무리 받아도 소용없어. 세례 받고 그 수가 3천 안에 들었을 때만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라는 걸 해야 돼. 애기처럼. 목사인 나도 봉투를 앞에 놓고 하나님 보시고 들으시옵소서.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 안 못 봤어요. 하나님 눈을 떠서 보시고 귀를 열어 들으시옵소서. 목사도 대놓고 하는데 여러분 뭐가 부끄러운 거라고. 하나님 하셔야 돼요. 하세요. 해주세요. 저만 아는 여러분들이 3월이 됐는데 뭘 받아야 되는지 이제 꽃도 폈는데 너무너무 막 여러분들을 향한 얼마나 큰 축복이 이루어지려고 하는지. 무조건 머리가 하였어. 한 가지 기도만 하라고. 뭐라기라고? 예, 선포하고 하나만 기도하라고. 하나만. 그거 하나만 해도 돼요. 어떤 거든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뭐라고 기도할지 모르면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그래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여러분 그 말을 받았고 세례 받고도 사도의 이제 가르침을 받았어요. 자, 봅시다. 말씀을 받았어요? 말씀을 들었어요? 들었어.
지금 계속 여러분의 단계가, 네, 말씀을, 그 말을 여러분 받았어요. 근데 받기 전에 어떻게 했어요? 그 말씀을 들으라. 그 말을 들었어요. 말씀을 듣고 받았어요. 그리고 또 이 말씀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가 나와요. 가르침을, 여기 보세요. 가르침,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자, 보세요. 말씀을 들었어요. 듣고 그 말을 받았어요. 그런데 또 여기 가르침을 받았어요. 왜 이렇게 말이 계속 반복이 될까? 근데 이 말씀을 받았다고 3,000명이 더 이제 그 숫자가 들 정도로 사람의 숫자에 들었는데 왜 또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가? 이 말씀과 가르침이 뭔가? 여러분, 지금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이 여기 강단에서 선포하는 것처럼 어떤 메시지. 근데 가르침은 교육이에요. 그들은 말씀의 어떤 여기 메시지를 받은 거예요. 메시지. 그리고 이것은 교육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메시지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하는 어떤 음성을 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을 구체적으로 내 삶 속에서 적용할 교육이 필요해요. 가르침을 받았어요. 교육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강대상에서 제가 설교를 해서 여러분들 은혜를 받아요. 그래도 속회 속에서 아니면 어떤 공부하는 시간에 교육의 시간이 필요해요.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구체적으로 그것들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이 돼요. 여러분, 속회 시간에 말씀을 서로 나누고 또 주일학교도 설교가 이 강대상에 있는 말씀을 자녀들에게 같이. 근데 그것들이 구체적으로 가르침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가르침을 받았을 때는 그들이 어떻게 됐는가? 말씀을 받을 때는 말씀을 듣던 찔렸고 받아서 세례를 받았는데 가르침을 받고 나서는, 그들이 교육을 받고 나서는 어떻게 됐어요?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구체적인 게 나와요. 예수 믿고 세례받는 정도가 아니라 서로 교제하는 걸 배워요. 그리고 떡을 떼요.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쓴 자가 되었어요. 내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데 제일 먼저가 서로 교제예요.
여러분, 기도부터 나온 게 아니에요. 그들이 먼저 이제 세례 받았고 3,000명이나 됐는데 그들이 아직도 연약하잖아요. 처음부터 이 세상 말로 말하면 3,000명의 새신자가 등록한 거야. 근데 그들이 처음부터 기도할 수 없어요. 여러분, 서로 교제를 했어요. 새신자 교제를 해야 돼요. 새신자를 섬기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붙들어주고. 그냥 여러분 그들이 그 삶이 바꿔지는 게 아니에요. 사도가 가르쳤어요. 교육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서로 교제하는, 서로 지켜주고 상담해주고 지원해주고 서로 교제하는. 그러면서 여러분 교제 속에서 뭐가 나와요? 떡을 뗐어요. 떡자가 이상하게 생겼네. 여러분 떡을 떼요. 왜 교제 속에 여러 가지 차도 있고 뭐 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래서 떡을 뗐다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함께 먹었다는 얘기죠. 이게 진짜 필요해요. 사도행전이 엄청난 영적인 막 성령의 바람, 불 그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게 너무도 중요해요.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이런 일이 우리가 그러면서 영적인 그 다음 영적인 단계에 그들이 들어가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다음 오로지 기도. 이 단계를 거쳐서 여기까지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새성도가 왔어. 그들이 구원 막 은혜 받았어. 그래도 한 번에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말씀을 아, 은혜가 되었어. 막 저거 내 말씀이야 했어. 그랬어도 지탱해주는 서로 교제함이 있어야 돼요. 또 삶에 직접적으로 나누는 떡을 떼짐이 있어야 돼요. 내 것이 서로 나눠져야 돼요. 이런 시간이 필요해. 이렇게 식탁의 공동체처럼 이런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냥 영적으로 막 그런 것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떡을 떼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돼? 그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가르침을 받아서 지금 우리는 여기까지는 됐어. 말씀을 듣고 받았어요. 하고 세례받고 3,000명의 수에 들었어요. 지금 내 삶에 이제 가르침이 필요해요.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교육되고 어떻게 실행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성도들이 오게 되고 그래도 어떻든 간에 오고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니까 뭐 어떻든 간에 오늘도 새 한 가정이 오셔가지고 뭐 그냥 내려가긴 했었지만 우리가 더 기도하니까 그래도 그렇게라도 하나님이 그래도 그 중에 하나님이 정말 또 우리 성도에게 우리 성전에 맞는 분들이 정착될 분들이 올 거라고 믿어요. 문이 열어지고 우리가 그래도 기도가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오늘도 우리 하나도 늙지 않은 조종환 사님 그리 미모를 갖고 그대로 아니 왜 안 늙냐고 진짜. 근데 여러분도 안 늙어야 해요. 내가 오늘 낮에 여호와 열심히 이루시리라. 여러분 누가 봤는데 여러분 나이 맞춰내면 얼굴을 때려버려. 여러분 얼굴을 때려버려. 여러분은 10년 낮게 봐야 해요. 여러분 나이를 가름할 수 없게 해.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만들게 하세요. 여러분들은 더 건강하게 하나님 나라 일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 그것도 기적처럼 이루어지. 더 복되게 되게 하나님 만들어 주시도록. 얼굴만 그런다는 거, 얼굴이 그런다는 거 온몸이 건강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90 몇 살인데요. 그분은 신체 나이가 26이래요. 여자 할머니인데 일본의 할머니 이야기가 나왔더라고요. 신체 나이는 26이래요. 실제 나이는 90 몇 살인데요. 그러면서 그런 일본의 그 할머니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야 90 몇 살인데 신체 나이가 26세. 또 근데 우리는 신체 나이보다 10살이 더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지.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해야 되니까 우리가 정말 조정환 집사님 이렇게 오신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또 어떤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여러분 우리 정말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여러분 서로 더 관심을 갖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그다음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여기까지 이루어지게 하시는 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이 성전에 드러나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 구체적인 내용도 그 다음 나오기는 하는데요. 다음에 연결해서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받은 사람, 내가 가르침도 받은 사람, 이제 이 성전에 말씀을 받는 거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 힘쓰는 일까지도 이루어지도록 이 성전에 온 자들이 이렇게 3,000명이 세례받은 자들이 이렇게 변화됐던 것처럼 이렇게 가르쳐지는 이 놀라운 일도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소식 말씀드립니다. 사순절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많이 이렇게